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그랬습니다. 버가모는 펠가모스인데요. 요새화된 어근은 필고스인데요. 망대, 성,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좌우에 그것은 디스토모스입니다. 두날을 가진 뒤오의 어근에서 나는데 물, 양쪽에 스토마의 어근도 함께합니다. 입, 언어, 날선, 그것은 옥시스입니다. 예리한 어근은 아크멘인데요. 절정, 바로지금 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이가 그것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버가모는 자기만의 절대성을 만들어 놓고 요새화된 것처럼 아주 굳은 그런 믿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버가모 교회에는 예수님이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진 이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날선 검은 뭐냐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아주 예리하게 우리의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서 쪼개는 그런 말씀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창세기 20장과 짝을 이룹니다. 이때의 신앙은 자기 신앙의 경험을 앞세워 자기 믿음이 최고라고 하는 절대성을 가지고 은사를 행하고 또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언을 하며 육신의 병을 고치는 때입니다. 그리고 13절은 네가 어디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위가 있는 데라. 위가 그것은 드로노스입니다. 앉다, 보좌, 권세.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그런데 그것은 크라테오입니다. 힘을 쓰다, 취하다, 붙들다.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그랬는데 안디바가는 안티파스입니다. 그것은 안디바, 안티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반대하여 파델의 어근과 같이 씁니다. 아버지, 너희 가운데, 그것은 가운데는 파라입니다. 그녀가 가졌던 것, 그의 안에 보다 더 많이 사단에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그것은 아포크테이노입니다. 파괴하다, 죽이다. 어근은 아포인데요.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때에도, 근데 때는 헤메라입니다. 앉다. 어근은 헤드라이오스인데요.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에도가 엔입니다. 안에, 위에. 나를 믿는 믿음을, 그것은 피스티스입니다. 확신, 신뢰. 저버리지, 그것은 알레오마이입니다. 부인하다, 거부하다. 아니하였도다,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13절의 내용은요, 버가모 교회의 그 믿음의 상태는 지금 사단의 유혹을 받고 사단이 원하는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선악과를 먹게 되면 내 혼을 마귀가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나의 개념이 다 육신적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의 믿음은 바로 은사를 행하는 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내 영을 잘 되게 하시려고 은사를 주시는 것인데, 그 은사를 육신의 복을 위해서 쓰게 하고 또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언을 하고 육신의 병을 고치고 이렇게 되었어요. 그런데 안디바는 아버지를 대신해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새화된 그런 믿음 앞에서도 죽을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조차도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마지막 때라도 회개시켜서 우리의 영을 회복하시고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에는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책망할 것이 그것이 카타입니다. 아래에 대하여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그런데 그것은 발람입니다. 거짓 스승의 상징, 히브리어로 비르암인데요. 백성이 아닌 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아무것도 아닌, 실패하다, 부패하다, 교훈을, 그것은 디다케입니다. 교훈, 교리, 배우다, 가르치다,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그랬는데 발람이 여기서는 호수입니다. 누구의 무엇, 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그녀의 그것. 발락을 그것은 바라크입니다. 무로 만들다, 황폐케 하다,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앞에가 에노피온입니다. 정면에서 어근은 엔인데요. 안에, 위에. 올무를 그것은 스칸달론입니다. 덫, 올가미, 죄를 짓게 하는 것. 노아 우상의 제물을 그것은 에이돌로 뒤톤입니다. 우상 제물, 어근은 에이둘론인데요. 형상, 숭배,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것은 폴리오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다. 어근은 폴렌데요. 창녀, 매춘부. 14절의 내용은요. 하나님이 버가모 교회에 책망을 하시는데요. 발람의 교훈을 지켰다 그랬습니다. 이 발람의 교훈은 육체를 우상으로 섬기게 하고 물질을 바라보게 하고 또 그 행위를 아주 즐기는 그런 행음을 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행음이 무엇이냐면 우상 숭배입니다. 발락은 백성을 파멸시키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교훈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교리를 가르치고 또 거짓된 것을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은 우리의 영을 살리고 우리의 영이 잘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을 보지 못하게 하고 자꾸 보이는 육신의 것을 보게 하고 물질을 보게 하고 그래서 자꾸 육적인 것으로 돌아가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거짓된 스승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절에는요. 이와 같이 이것은 후토입니다. 이 길로 이 방법을 따라 네게도 그것은 쉬입니다. 당신들. 니골라당의 그것은 니콜라오스입니다. 백성 위에 승리를 뽐내는 어근은 니케인데요. 성공의 수단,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런데 있도다가 에코입니다. 붙잡다. 15절의 내용은요. 니골라당은 은사적인 것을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자기 성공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그 은사를 가지고 자기를 뽐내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가 높아지는 그런 믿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에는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것은 메타노에오입니다. 다르게 생각하다, 뉘우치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속히는 타퀴입니다. 갑자기 빨리 임하여 내 입에, 그것은 스토마입니다. 입, 언어, 검으로, 의로가 엔입니다. 내 안에 위에. 그들, 그것은 아우토스입니다. 자신, 어근은 헤아우른데요. 우리 자신. 과, 그것은 메타입니다. 다시 한번 대적하여 나중에 따르다. 어근은 아폰데요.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싸우리라, 그것은 플레메오입니다. 싸움하다. 16절의 내용은요. 그러므로 이제 회개하라. 이제는 다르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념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회개한다라는 것은 돌이킨다라는 뜻이거든요. 육적으로 갔던 그 믿음들이 이제 영적으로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은사를 이제 내 마음을 보고 내 영을 살리는 일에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 믿음이 완성이 되면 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개념이 바뀐다라는 것은 내가 하겠다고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믿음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삶에서 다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이 되었을 때 우리의 개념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내 생각의 보좌에 앉으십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개념을 이끌어 가시고 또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의 그 생각들이 다 떠나가고 늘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서 생겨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때 말씀이 속히 내게 오셔서 나와 함께 해주셔서 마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그것은 크립토입니다. 자신을 감추다, 비밀을 지키다. 만나, 그것은 히브리어로 만인데요. 무엇임, 만나, 그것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를이 아포입니다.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주고 또 흰 돌을 그랬는데 흰은 루코스입니다. 희게 하다, 빛나다. 돌을 그것은 푸세포스입니다. 조약돌, 판정, 어근은 푸셉납하오인데요. 규명하다, 탐구하다. 크리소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금, 줄터인데 그 돌 위에, 위에가 에피입니다. 무엇에 대하여, 안에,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새가 카이노스입니다. 새로운, 받는 자밖에, 받는 그것은 람바노입니다. 취하다, 붙잡다. 밖에는 그것은 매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금하시다. 그 이름을 알, 그것은 기노스코입니다. 알게 되다, 허락하다, 말할 수 있다. 사람이 없느니라, 그것은 우데이스입니다. 아무도 아닌, 결코 아닌, 어근은 운데요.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17절의 내용은요, 이제 버가모 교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감추었다라는 것이 비밀을 지키다, 감추다. 근데 만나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근데 를이 아포입니다. 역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역전에 대해서 하나님이 감추었던 그런 비밀을 이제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삶에서 이것이 무엇입니까?를 물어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어떤 문제를 주셨을 때는 꼭 이유가 있으십니다. 내가 깨달아야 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 앞에서 늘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이런 기도를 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제 감추인 만나를 주시는 것이에요. 이 감추인 만나를 내가 먹으면 바로 역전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랬습니다. 늘 나는 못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는 그런 믿음으로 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내게 주셔서 나의 이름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나밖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삶에서 먹고 그리고 하나님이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